어차피 어플로 해야 되니까. 맞아요, 내 딸. 까꿍, 유시야. <laughs> 시아야, 여기 내 말 듣고 있냐고. 콩순이다. 콩콩 콩순이.
아무 생각이 없다.
그는 아무 생각이 없다.
그녀는 아무 생각이 없다.
시아 안녕. 시아 안녕.
자, 이모 여기 와주세요.
시아야 저기 뭐 안녕하세요. <laughs> 어, 안녕하세요.
봤어, 봤어. <laughs>
그렇지. 자, 안녕하세요.
자, 안녕하세요.
안녕해. 안녕. 자, 시아야. 음, 음, 그래요. 귀찮다고요. 그렇죠. 자, 시아야. 오늘은 엄마랑 나갈 건데 나가기 전에 자, 옷을 한번 입어보자. 일로 와볼래? 시아, 짜잔. 시아 오늘 뭐 입을까? 관심 없지?
너는 왜? 너도 벗겨줘? <laughs> 우리 집 레이 안녕. 레이 꼬리 쥐나겠다. 자, 오늘은 밖이 조금 추우니까 바지를 입고 나갈 건데.
이렇게 하얀색 레깅스가 하나씩 좀 앉아있어 줄래? 없는 집이 없을 텐데. 이거 뭐 어떻게 마감을 찍어?
아, 넌 왜 이러는 거야? <laughs> 레이야, 넌 왜 이러는, 아니, 왜 이러는 거야? 지금 촬영 중이잖아.
레이야, 내려와봐. 자, 유시야, 차렷! 시아 배는 인격배예요.
인성이에요, 배는. 엄마는 반팔티를 가지러 왔습니다.
외출룩을 만들어 볼게요. 자, 일단 기본 티는 안에 입어주는 게 좋은 게 만약에 아이가 더우면 벗겨줄 수 있으니까 안에 기본적으로 티를 하나 <laughs>
<laughs> 가식.
티를 하나
이런 거 다 내보낼 거야.
티를 하나 입고 시아 예쁘게 앉아야지. 엄마 엄마 얘기하잖아.
엄마 벌써 힘들어.
짜잔.
시아야! <laughs> 엄마 화내지 않아요. <laughs> 자, 시아 나가기 전에 항상 안에 기본 티를 입혀주시고, 오늘은 좀 날씨가 추우니까 집에 있는 니트를 위에다 입혀줄게요. 일부러 한 두 사이즈 큰 거 샀는데 우리 시아가 폭풍 성장을 했기 때문에 거의 맞을 것 같아요. 내년에는 팔이 짧을 수도 있을 것 같네.
다 부었다.
아주 잘했어요. <laughs> 아주 잘했어요. 엄마 아이 신난다. 엄마 단추구멍을 못 찾고 있는데 여기 있다. 자, 자, 기본적으로 집에 이런 레깅스들 다 있으시니까 레깅스랑 양말만 매치해줘도 음, 간단한 외출룩이 될 수 있어요. 오늘은 핑크색을 입었으니까 핑크 양말만 신어볼까, 시아야? 오늘은 핑크, 핑크. 이렇게 양말을 한 다섯 가지 같이 파는 곳들이 많아요. 색깔별로. 봄에 맞게, 여름에 맞게, 가을에 맞게, 겨울에 맞게 컬러별로 이렇게 나오는데 그거 하나 구매해 주셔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별로 안 비싸거든요. 양말 하나하나 사는 것보다 이렇게 세트로 있는 것들 사는 게 훨씬 싸고요. 아이들 발이 금방 크니까 웬만하면은 음, 원래 신는 것보다 한 사이즈 큰 걸로 구매해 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좀 크긴 하지만 조금 있으면 그냥 딱 맞아버리니까 사실 때 큰 걸로 사시는 게 좀 더 좋으세요. 그래서 이렇게 레깅스에 양말만 코디하고 그렇게 신기시고 나가시면 맨날 맨날 약간 옷이 바뀌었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양말 때문에. 그러니까 이렇게 기본적인 흰 레깅스 아니면 검정 레깅스 제일 좋죠. 그런 거에다가 이제 색깔 이렇게 양말 색깔만 코디해줘서 나가도 다른 옷 입은 느낌일 거예요. 그리고 위에도 오늘은 핑크색 니트를 입었지만 내일은 뭐 검정색 티라던가 뭐 내일은 맨투맨 티라던가 이런 걸로 입으면 그렇게 아이 많이 바지 같은 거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우리 시안 여자아이예요. <laughs> 봄에는 맞는 컬러긴 한데, 봄이나 여름에 맞는 컬러긴 한데 조금 옷이랑 안 맞는 것 같아서 이번 좀 어두운 색을 한번 신겨볼게요. 저, 저는 이 양말은, 양말은 꼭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너가 가만히 있으면 좋을 것 같아. 옳지. 엄마는 화내지 않아요. 엄마, 엄마 화내지 않아요.
핑크보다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어, 핑크보다 훨씬 나은 것 같고, 약간 이런, 그러니까 양말이 길면 약간 신발 효과도 있어가지고 이렇게 양, 아직 신발 못 신고 걸어다니지 못한 아들, 애들한테는 확실히 그 양말 같은 걸로 코디해주면 훨씬 예쁘긴 하죠. 음. 그래서 색깔은 제가 산 거는 양말이 색깔이 이렇게 다섯 컬러 그렇게 앉아있어야지. 그렇지. 이렇게
다섯 컬러가 들어있는 양말이고 어, 되게 많아요. 형광이 있는 것들도 있고 아니면 이거보다 훨씬 진한 색깔 양말들도 있으니까 한번 찾아보셔가지고 구매하셔서 이렇게 흰 레깅스, 검정 레깅스 같은데 양말 색깔만 바꿔주셔도 확실히 아이들이 어제랑 다른 느낌의 옷을 입은 것 같은 걸 보여줄 수 있죠. 그치 시아야? 자, 반끝?
네. <laughs> 자, 반끝?
<laughs> 반끝? 네. 자, 이제 나가볼 건데 시아야, 이러고 나갈까? 이모, 이모가, 이모한테 확인해봐. 이러고 나갈까요, 이모?
이만 좋아요.
네, 그럼 출발! 하나 구매를 했어요. 언니들이 하는 거. 근데 아주 딱 잘 맞죠? 너무 예뻐서 다른 색도 사고 싶어요. 이거는 린넨 소재라서 아이들이 여름에도 별로 아이고 안 더워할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예쁘게 할 수 있어서 색깔별로 나와 있어서 다음에 다른 색깔도 사면 이렇게 한번 씌워서 같이 보여드릴게요.
어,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마무리 지겠습니다. 컷!
감사합니다.
돌아가고 싶다. 타임머신은 어디에 있는 것일까? 만들어 달라.